안녕하세요, 쥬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쉽겟에서 쇼핑을 처음 해봤거든요. 지금 큰 박스가 이렇게 두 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바로 궁금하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같이 열어볼까요? 우선 쉽게 사용하는 방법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뒤쪽에 따로 설명을 해드리고요. 우리 궁금한 건 뭐다? 내가 뭘 샀냐 아닙니까? 뭘 샀는지 한번 <laughs> 열어볼게요. 제가 패키지를 두 개로 나눠서 주문을 했기 때문에 요 작은 패키지부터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생각보다 좀 빨리 온 것 같아요. 뭐 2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뭐가 이렇게 엄청 뭉태기로 이렇게 묶어져 있어요. 이제 쉽겟은 아시겠지만은 중국 물품을 대행해주는 서비스고요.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용하게 되면은 다르게 오기 때문에 배송이 다 나뉘어져 오는데, 이제 쉽겟 같은 경우는 중국의 배송 대행지를 이용해서 센터에서 한 번에 중국에서 모아서 그리고 한 번에 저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편리하고 생각보다 아주 기한도 빠르고 좋습니다. 뭘 제가 구매했는지 뭐 이런 종이가 같이 오는데 사실 중국어라서 1도 모르겠고, 제가 첫 번째 구매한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요거를 구매했어요. 요 뭐지? 라베이지라고 해야 되나? 안 그래도 제가 굉장히 궁금하던 찰나에 한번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되게 라벨 프린터를 좀 사고 싶기도 했는데 고민이에요. 아직까지 좀 고민이긴 한데 요런 것도 또 보니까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디자인이 너무 귀여운걸? 이렇게 곰돌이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세상에. 이쪽에 나오는 데인가 보다. 귀여워 귀여워. 설명서가 있습니다. 중국어, 일본어, 뭐 인도어 뭐 이렇게 있는데 한국말도 있을까요? 한국어 있어. 대박. 여러분, 우리 글로벌 세대야. 한국어가 있어. 우선 뭘 다운받아야 된대요. 그리고 우선 얘를 보니까 전원 버튼이 요거래요. 키면은 이렇게 켜지는 거고, 녹색 표시등은 정상 상태라고 합니다. 이렇게 열면 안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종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다시 초록불로 들어왔어요. 얘들은 리필지인데 요거는 스티커형처럼 약간 떼어지는 거, 그거 두 개 있는 거 샀고, 얘는 뭐 약간 무늬가 있는 걸, 곰돌이 무늬가 있는 건가 봐요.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있는 거고, 이건 케이스, 약간 사은품 같은 거였거든요. 이거 제가 무슨 세트를 구매해가지고 세트 안에 있는 사은품 같은 거여서 어머 귀엽다. 손잡이 부분도 있습니다. 귀여워. 빨리 뽑아보고 싶은걸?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언어를 선택하라고 나오고요. 언어를 한국어로 선택을 합니다. 성공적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귀여워. 메모 및 이미지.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글씨 사이즈를 한 요 정도. 요게 종이일 테니까 요렇게 나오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오, 대박. 요렇게 나왔습니다. 한 것도 그냥 요렇게. 오, 쉽지 않네? 어떻게 뜯어야지? 아, 살짝 뜯어야 되나봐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괜찮죠? 귀엽네? 그리고 사진도 뽑힌다고 해가지고 사진도 한번 해볼까 봐요. 더트 프로젝트 팝업 갔을 때 찍은 건데 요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 돌려. 이렇게 마음대로 쥐락펴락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글자 사이즈를 좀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요렇게 하고 사진을 요렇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뽑힐 거래요. 오호, 요렇게 뽑혔고요. 잘 뜯어주면은 완전 감성 있다. 진짜 완전 다꾸, 스크랩 다꾸 해주기 딱인데요? 대박. 완전 장난 아니죠? 감성 가득 진짜 완전 잘 샀다. 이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사실 제가 산 게 맞는지 좀 확인해 보면서 봐야 돼서 중간에 제가 골랐는데 못 온 애들, 재고 없다고 빠꾸먹은 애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우선 제가 이거 산 거 맞아요. 이거 샀고 일상의 감성 시리즈 스티커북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샀거든요. 4개가 세트여가지고 색깔별로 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4가지 컨셉으로 되어 있고요. 대박! 그러면 약간 이렇게 OPP 필름 같은 게 하나 있고 감성이 가득 있네. 인스 형태예요. 그냥 잘라 써주면 되는 건데 칼선 있는 것도 있네요. 이건 칼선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는데 엄청 얇은 스티커 재질이기는 해요. 근데 뭐 완전 요새 느낌 아닌가요? 약간? 약간 이렇게 핸드폰 배경화면 같은 느낌 이런 것도 있고 Y2K 느낌도 있고 감성도 있고 이런 느낌 Y2K잖아요. 또 이런 옛날 아이폰 느낌. 예쁘다. 이거 예쁜 거 잘 샀다, 잘 샀다. 오브젝트도 이렇게 있어요. 이거 다 칼선 들어가 있고 이런 것도 칼선 다 들어가 있네. 어머 세상 없는 줄 알았는데 칼선 다 들어가 있는 거였어. 예쁘다. 그리고 요거는 2시 20분 낮의 느낌인가 봐요. 약간 파란 색깔. 오, 예뻐. 예뻐, 예뻐. 중복 아니고 색깔별로 다 이렇게 있는데 우와 예쁘다. 너무 예쁜걸? 헉, 진짜 예쁜걸? 너무 예쁘다. 그쵸? 오브젝트도 너무 예쁘고 세상에 미쳤다리? 이것도 보니까 이것도 약간 초록 컨셉이거든요. 이렇게 뭔가 비슷한데 다 다른 느낌이고 하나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걸? 헉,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웬일이야. 색감도 괜찮고 너무 잘 만들었다. 아, 중국에 약간 그 표절 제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살 때 너무 고민을 했어요. 아, 이게 한국에 있는 거 아닐까 아닐까? 이러면서 샀는데 혹시 영상 보시다 저 어디서 봤어요 하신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예쁘죠? 완전 컨셉 장난 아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하나 버릴 거 없다. 헉, 여러분 이게 세트 4개 해가지고 얼마였냐면은 이거 해서 4개에 5,000원, 5,500원이에요. 미쳤죠? 이거 사야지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최고 잘 샀어요. 이것도 예쁘더라고. 약간 플라스틱 페트 시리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4개가 세트로 팔았어요. 이렇게 4가지가 세트고 저는 요 한 세트를 샀습니다. 첫 번째 세트부터 보여드리면은 헉, 뭐야 이건 약간 날개 뭐 약간 요런 비늘? 비늘 느낌? 아 이건 뭔가 생선이야 꽃이야? 아, <laughs> 꽃이겠죠? 꽃 느낌인데 이거 생선 같은, 이거 헉, 매미야? 뭐야 이거 꽃이야? 나비야? <laughs> 아, 요런 약간 빈티지 다꾸에 어울리는 느낌이네. 요런 거는 뭔가 자연 느낌이고 영롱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드네요. 나비 같은 느낌, 요런 레이스 느낌? 요런 거 들어있었고요. 두 번째는 약간 요건 뭔가 우리가 좋아하는 택봉 느낌이죠. 요런 느낌. <laughs> 약간 택배 봉투 느낌이라서 요렇게 있고, 귀엽다. 이렇게 봉투. 오, 이쁘다. 대박. 요런 느낌. 뭔가 포장 봉투? 근데 이제 비닐로 된 약간 요런 느낌? 약간 요런 플라스틱 백 느낌이 가득입니다. 이쁘죠? 이거 아주 감성이 가득이라고 생각했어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요것도 플라스틱 백인데 비닐봉지 느낌입니다. 저 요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요런 감성. 파랑 비닐봉지 진짜 헉, 이쁘다. 요런 거. 색깔도 너무 이쁜데? 요런 느낌. 이제 비닐은 전체적으로 우리 사회에서 이제 점점 멀어지고 있지만 가끔 이렇게 써줄 때 너무 귀엽잖아요. 어머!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 플라스틱 스마일 요거 너무 귀엽다. 요런 것도 다 이뻐, 다 이뻐. 진짜 너무 만족한다 진짜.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알리에선 확실히 없는 제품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뒤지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약간 방울, 약간 물방울 느낌이네요. 어머 세상에. 왜냐면 다 인스예요. 칼선이 없어서 그냥 다 잘라 써주면 되는.
<gasps> 영롱하네 아주. 어휴, 물이 엄청, 물방울 너무 리얼하다. 이렇게 있으면 약간 물방울 묻은 것 같죠? <laughs> 대박. 엄청 리얼한 물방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대박. 신기해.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4,920원이었어요. 5,000원이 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너무 가성비 좋죠. 우선 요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데코 스티커 팩인데 이것도 약간 갬성이나 약간 키치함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두 가지 책처럼 된 거고요. 열면은 어머 세상에, 너무 예뻐. 미쳤다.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요렇게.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 다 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런 감성입니다. 어머 너무 예쁘다. 다 보면 유광 코트, 유광 그 뭐지 되어 있고, 이런 건 약간 뭔가 잡지처럼 돼가지고 오 너무 예쁜걸? 헉, 세상에 너무 예쁘다. 오브젝트들도 많고 이런 식으로 진짜 유용하게 된 거. 요거도 보니까 이거 그냥 갬성 가득이다. 어머 미쳤다. 진짜 예쁜데? 세상에 칼선이 다 있는 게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너무 이쁘다. 세상에 미쳤다. 무슨 감성이야 이거? 요런 식의 감성.
이렇게 두 가지가 세트였고요. 5,400원 정도 됐습니다. 와, 이거 진짜 솔직히 5,400, 두 개 해서 5,400원이면 살만하죠. 그리고 요 같은 라인으로 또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가지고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어머! 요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다 칼선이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큰 스티커들도 이런 식으로 칼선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갬성 가득이다. 미쳤다. 요런 느낌. 미쳤다. 뭐야? 이거 안 사면 안 되잖아 진짜 여러분. 바로 지금 당장 쉽게 깔아요. 지금 쉽게 깔고 제가 이거 번호 품번 남겨드릴 테니까 빨리 사요. 진짜 미쳤다. 미쳤다. 뭐야 너무 예뻐. 완전 무슨 잡지 같아요. 꼭 잡지인데 스티커인 거야. 미쳤지. 세상에 뭐야 너무 예뻐. 색감 봐. 이렇게 있고 요 초록이 와 귀여워. 어머 세상에. 어머 젖소들도 있어. 세상에 세상에. <gasps> 너무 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 세트로 사면은 더 좋더라고요. 편하고. 오 너무 귀엽다. 너무 만족스럽다. 이것도 볼게요. 여기도 와 갬성 보소 진짜. 갬성이 뭐야 진짜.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laughs> 미쳤다밖에 안 나오는데 소리가? 완전 이게 뭐야? 뭐 이런 깨알 스티커템 이런 것도 괜찮고.
와씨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다 맘에 들어요. 진짜 완전 대박. 요거는 이 4권에 10,733원이었어요. 마지막에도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요렇게 4권은 12,000원 세트고요. 보니까 <gasps> 봤어요, 여러분? <laughs> 미쳤다. 방금 봤는데 왜 가격이 좀 더 비싼지 알게 될 거예요.
짜잔! 투명이에요. 미쳤죠? <gasps> 세상에! 와, 대박. 투명인데 칼선 다 나와 있고, 와, 진짜 미쳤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완전 오브젝트부터 이런 사람부터 뭐 레터링, 요일 같은 것도 있고 너무 귀엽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귀엽죠? 너무너무 귀여운걸? 레터링도 귀엽고 갬성적인 요런 아이들도 다 있고 진짜 이거 하나로만 다 구해주면 끝나겠는데요? <gasps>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gasps> 너무 예쁘다. 비쌀만 하네. 그래서 이것도 보여드리면 약간 블랙 라인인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약간 중국어가 있네? 근데 약간 중간 영어라 이런 것도 있는데 중국어가 조금 있어요. 근데 되도 않는 막 말 갖다 붙였을까봐 좀 중국어나 이런 건 좀 쓰기 좀 그렇고. 아, 중국어가 생각보다 많네. 여러분 요거는 빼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영어가 많은 줄 알았는데 중국어가 많네. 그런 거 있잖아요. 언어 잘 몰라가지고 그냥 영어가 좀 있어가지고 써줄 수는 있겠는데 중국어가 진짜 너무 많네. 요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용도로도 많네요. 데코팀들도 많아 생각. 이렇게 완전 흑백으로만 되어 있는 요런 느낌입니다. 알파벳 스티커도 있고요. 요런 알파벳도 있고요. 마지막에 이런 도형 스티커까지 있고. 이거 너무 예쁠 것 같다. 뭔가 잡지 같죠 진짜. <gasps> 뭐야, 미쳤다. 완전 갬성 가득. 사각칼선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다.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기깔나게 만들었네. 너무 예쁘죠? 색감이 너무 예쁘네. 초록초록한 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또 써주기 좋겠네요. 생각보다. 갬성도 있고 색감도 예쁘고 아, 마음에 들어. <gasps> 너무 마음에 들어. 예뻐. 이런 것도 예쁘고 <gasps> 이런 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고 다 예쁘네. 얘도 와, 이건 약간 화이트 톤이거든요. 감성 봐. 이렇게 이 화이트 톤 약간 오브젝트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이런 거 되게 좋다. 사람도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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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gasps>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빈티지에 써줘도 좋고 너무 예쁜걸? 와, 영수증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 와, 미쳤다. <gasps> 이런 스티커들 너무 예쁘다. 그냥 갬성, 어후. 진짜 너무 예쁘다. 잘 만들었어. <gasps> 이런 느낌의
요렇게 4권. 요거 12,000원이었어요. 이건 진짜 12,000원이면은 사야지. 그래서 요렇게 스티커북 형태로 좀 샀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지금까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두 번째 박스 열어볼게요. 이건 뭐지?
아, 진짜 저 귀여운 거 샀어요. 완전 귀여운. 쓰레기통이거든요? 이렇게 안에, 대박. 이렇게 쓰레기 봉투도 껴서 쓸 수 있게 이런 것도 넣어줬네요. 이런 건데 쓰레기통 되게 귀여워요. 시나모롤이랑 쿠로미 쓰레기통 샀습니다. 저 옆에 딱 올려놓고 다꾸템 같은 거 이렇게 여기다 바로바로 이렇게 해서 버려주려고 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물론 정품은 아니겠지만은 <laughs> 제가 용기 내서 살 수 있었던 게 요것밖에 없었어요. <laughs> 보면은 요런 막 본드나 요런 게 아직 막 미세하게 작업이 좀 세밀하진 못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꽤나 귀엽지 않습니까? 쓰레기통으로 쓰기. <laughs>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이렇게 5가지 팩이었고 하나에 954원, 좀 1,000원 안 되는 꼴이에요. 40장이 들어가 있고 조각 스티커처럼 되어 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인데 갬성 사진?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갬성 사진이랑 이런 그림도 있고 요런 거, 요런 딱 진짜 스크랩 다꾸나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완전 좋아할 만한 아이템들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갬성과 레터링과 이런 사진이랑 이런 것도 너무 귀엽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시리즈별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냥 상세 페이지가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사진만 보고 산 거라서 저도 안에는 어떻게 들어있는지 지금 처음 보거든요.
근데 어머, 이거 폴라로이드 같죠? 어머 세상에. 갬성 있네. 어머 예쁘다. 예쁘다. 오브젝트도 있고 귀엽고 어머 귀엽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사이즈도 약간 다 같지 않고 막 제각각이라 가지고 좋고.
갬성이 아주 so 마음에 듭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
얘는 소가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약간 소랑 관련 있나? 근데 모르겠네. 소랑 관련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고 이런 흑백톤의 완전한 흑백톤의 갬성 사진들. 근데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고양이 너무 귀엽죠. 아, 갬성적이네. 사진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호, 오호, 오, 좋아요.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지금 계속 마음에 들어. 얘는 곰이 그려져 있는데
그냥 그려져 있는 걸까요? 여기 약간 동물들이 있다. 동물들이랑 여기 약간 섞여 있네요. 귀여워. 지금까지 봤을 때 제가 중복은 없는 것 같거든요. 이 앞에 애들이랑도. 대박. 원래 곰이 있네. 곰이 있긴 있어요. 여기. 오리도 있고 백조 오리인가? 이런 느낌. 아, 미쳤어. 낮잠 자는 시간인가 봐요.
이런 느낌의 이거 다 마음에 드는데? 저 여러분 첫 구매인데 쇼핑 완전 대박 성공한 것 같아요. 지금 실패가 없어.
근데 얘는 아까 봤던 애랑 똑같은 것 같은데? 제가 이 팩을 하나 사고 얘를 하나 더 다른 <laughs> 거인 줄 알고 말귀를 못 알아먹어가지고 하나를 또 장바구니에 넣었었네요. 그래서 얘도 의도치 않게 두 개가 되었다. 뭐 그런 말이에요. <laughs> 그리고 요것도 예뻐서 샀거든요. 요거 좀 색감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하나에 1,000원이에요. 요렇게 들어가 있고
실제로 봐도 색감이 예쁘네요. 요런 식의 레터링 스티커인데 너무 예쁘다. 투명으로 된 것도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하늘 색깔도 이쁘고 이 색깔 전체적인 채도 낮은 약간 파스텔 톤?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뻐 이뻐. 오, 이뻐 이뻐. 이런 느낌. 요런 느낌. 이거 예쁘죠?
그리고 사실 요거를 제가 진짜 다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애가 얘거든요. 요거는 하나에 1,100원 정도 합니다. 이 색깔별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다 품절이어가지고 제가 살 때 못 샀었어요. 혹시 여러분 사시게 되면은 꼭 사보세요. 이렇게 뭔가 영수증 느낌이죠. 여기도 써주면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투명. 와, 미쳤다. 너무 예뻐. 투명이랑 이런 모조지 재질의 스티커가 하나씩 반복이에요. 예쁘죠? 보면은 진짜 영수증 같아. 이렇게 반복. 이런 느낌. 요거는 모조지고 이렇게 종이로 된 거 하나, 투명으로 된 거 하나. 이거 약간 재고 풀리면은 저 다른 색깔도 당장 살 거예요. 헉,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색감 봐. 요런 느낌. 진짜 어디 라벨지 산 거 같아. 어디 물건 사고 받았을 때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뭔가 요렇게 일본 산 느낌, 일본에서 산 요런 느낌도 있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냥 예뻐. 진짜 너무 예쁘죠? 미쳤다. 그러니까 옷 태그 느낌 막 이런 것도 있고.
신용카드 영수증 요렇게 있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지금 저 당장 있는지 보고 또 살래요. <laughs> 요거는 푸드 컬렉터 시리즈고 4장 세트로 샀는데 뭐야 이거 1,590원이에요. 진짜 싸죠? 약간 요런 손그림체로 된 스티커거든요.
칼선은 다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과자나 이거 우리 그거잖아요? <laughs> 까르보나라 불닭볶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림이 너무 손그림체처럼 귀여워서 이런 것도 제가 식재료 스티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랑 진짜 잘 어울리고 외국 식재료도 많고 귀여운 주스 이런 것도 많고 우리 그냥 보는 이런 거 젤리나 이런 거 레몬 사탕 이런 거 이런 것도 있고
되게 귀엽고 그 가격도 너무 좋아가지고 샀어요. 4개에 1,500원 말이 돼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 샀는데 요것은 약간 스티커는 아니고 메모지 같은 거예요. 약간 딱 봐도 댄스 요런 느낌 나죠? 헉, 너무 귀여운데 이게 보면은 같은 게 4장인가?
4장씩 있네요. 4장씩 있고 약간 잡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스티커가 아니라 잡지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마음대로 원하는 걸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진짜 예쁘지 않나요? 감성도 있고 키치하기도 하고 색감도 좋고 벽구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이런 거 하셔도 좋죠. 또 심지어 한 장으로 섭섭하지 않게 4장씩 같은 디자인이 <laughs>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어. 헉, 이쁘다 이런 느낌도 있고, 오, 색깔 봐. 이런 느낌도 있고 이런 거.
요것도 디자인이 되게 다양했거든요. 저는 요거 하나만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여러분 취향에 보시고 또 더 마음에 드시는 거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비슷한 느낌의 이런 스티커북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샀는데요. 아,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아주 곤욕스럽네. 곤욕스러워. <laughs> 하나에 2,290원 정도 하고 안에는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 이렇게 칼선 들어가 있는, 아, 컨셉이네. 약간 디저트, 버터 뭐 이런 거. 어머, 대박. 헉, 대박. 진짜 완전 식재료, 오, 헉, 너무 좋아. <laughs> 완전 대박. 제가 좋아하는 라면도 짜파게티 뭐 이런 것도 있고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식재료들이 가득 담겨있네. 미쳤네, 미쳤어. <gasps> 메론소다도 있고 이런 간식부터 과일, 치킨도 있어. 맥주 미쳤다. 도너츠도 있고요. 이렇게 주스 뭐 이런 거. <gasps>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건 뭐야? 귀엽네. <laughs> 뭐 약간 요거는 그냥 마스킹 테이프 같은 느낌? 그리고 요거는 숫자. 아, 깨알 요런 아이템도 들어있네. <laughs> 아, 전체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뭔가 오브젝트? 와, 이거 하트. 어머, 대박. 귀엽네. <gasps> 귀엽네. 어머, 귀엽다. 산호들도 있고, 어머, 금붕어들 봐. 아, 요런 오브젝트 색감이 예쁘네요. 색감도 되게 촌스러운 게 아니라 너무 예뻐. 너무 미쳤다, 미쳤다. 어머! 아! 너무 귀엽고 키치한 아이템도 진짜 많네.
밑에 요거는 다 반복인가 봐요. 요렇게 있고,
와, 이거는 약간 갬성, 갬성. <gasps> 뭐야? 와, 너무 예쁘다. 헉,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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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와, 진짜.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잖아요, 여러분? 요건 약간 뭔가 블랙 컨셉 같죠?
힙하다, 힙해. 아주 블랙 아주 힙하다, 힙해. <gasps> 미쳤다. 어머, 세상에. 고양이들도 있고. 어머머. <gasps> 미쳤다. 숫자. 어머머, 세상에.
이렇게, 아, 여기 얘는 뒤에도 블랙이네. <laughs> 컨셉 진짜 잘 잡았다. 요렇게 스티커북 4개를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하나에 2,200원 꼴인데 스티커 지금 양을 생각하면은 사야지. 이건 사야 돼. 그리고 약간 바인더를 좀 샀거든요. 이거는 스티커 정리도 할 겸 해가지고 요 바인더 요렇게 두 개 사이즈. 요 사이즈를 원했긴 했어요. 요 사이즈의 스티커가 좀 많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게 하나가 좀 폭이 넓잖아요. 그래서 다 하나 넣으면은 약간 요렇게 남는다고 할래벌레. 그래서 요 사이즈 애가 조금 딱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죠. 요렇게 바로 요 사이즈를 넣기 위해서 요 사이즈의 바인더를 하나 샀고요. 요거 제가 아주 알뜰살뜰하게 바인더 정리하는 것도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큰 스티커들이 있어요, 간혹. 사실 완전 넓은 스티커가 약간 요런 스티커도 넣을 게 좀 필요해가지고 했는데 얘는 좀 이렇게 들어가겠다. 헉! 딱이다. 이렇게 들어가군요. 근데 뒷돼지도 예쁜데 뒷돼지까지는 안 들어가지만 어쨌든 또 깨알 양면이거든요. 이거 너무 괜찮죠? 얘도 얼마였냐면은 바인더가 요 7인치 얘가 제일 큰 거거든요. 이게 3,300원이고 요거 하나 작은 게 6인치짜리가 2,948원. 근데 괜찮아요. 이거 괜찮으면 저 더 사가지고 할 겸 테스트로 한 두 개만 시켜봤어요. 근데 아주 우선은 지금 봤을 때 사이즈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또 귀여운 거 하나 샀어요. 이거 또 바인더인데 이것도 품절돼가지고 제가 요것밖에 못 받았거든요. 약간 글리터로 들어간 거고 용지는 요거예요. 근데 요 사이즈 스티커를 넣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60보다는 훨씬 작고 약간 앨범 들어가는 사이즈 있잖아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약간 요런 오브젝트 스티커는 요런 사이즈가 많아가지고 어머 쏙 들어가네? 요렇게 넣어보려고 산 거거든요. 어머 쏙이다 쏙이야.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쏙 들어간다. 얘도 양면이에요. 괜찮다. 이것도 품절이었는데 더 들어오면은 바로 지르겠습니다. 지금 정리 못한 스티커들이 한가득이라서 글리터라 가지고 또 예쁘더라고. 또 우리 스티커 또 예쁜데 넣어야지 또 제맛이잖아요. 이렇게 사봤습니다. 제가 드디어 쉽겟에서 온 거 다 보여드렸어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다 성공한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그때 못 샀던 품절 상품들은 제가 다시 한번 노려볼게요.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참! 쉽겟에서 구매하시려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 아래 더보기란에도 추가로 남겨드릴 텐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 쿠폰이 있다고 합니다. 아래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요. 저같이 지금 저랑 똑같은 상품 혹시 원하시면은 제가 품번도 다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안녕!